다 찍었어?
응? 아, 계속 동영상.
인트로야. 야, 인트로는 오래 찍는 거 아니야. 딱 까뜨 하는 거야, 까뜨.
야, 선풍기 바람을 좀 할까? 바람이 불어야 센데.
야, 자, 살살 틀어, 살살! 살살 틀어! 세게 틀지 말고 살!
드라이기가 진짜 진짜 잘 붙는다. 드라이기. 바람이 의미가 없어 저게. 선풍기 바람이.
바람이 얘한테 안 와서 그래, 얘한테.
아, 근데 숯에 붙여야 되는 거라서 이거 바람은 의미 없어.
바람.
숯에 이걸, 이걸 붙여야 되는 거라서.
그 아니 근데 바람을 해야 이게 불이 세진다니까.
지금?
뭐 지금 가기 같이 먹을 거 아니야? 고기야 금방 굽는데 뭐.
숯에 이따가 새우도 한 마리 넣고 고기도 좀 넣고 해야 되잖아.
이게
응. 그래야 맛있지.
지렸다.
일단
잠깐 이런 걸 찍어야지. 잠깐 이거 이걸 찍어야지.
어, 찍고 있어.
인트로 버리고. 아, 장원 씨발 삼 분을 찍고 있네 저거를 똑같은. 어.
뭘?
하나 또 사면 되지 장원아.
뭘 샀어?
저거 우리 새우 있잖아, 새우.
잠깐 소금 좀 뿌려주라. 뭐 할지 몰라.
아, 존나 많이 넣지 마. 야, 졸라 짜, 너무 많이 넣는데?
아 진짜 씨.
안 짜!
아 이거 아 어떻게 찍었다니까?
아니, 집게는 괜찮은데 가위가 좀 찝찝한다.
가위도 물로 씻었어. 야, 소독 한번 하면 되지.
아, 불 좋다. 야무치네.
야, 오늘 불 괜찮다.
그지? 우리가 조금 약하긴 하다.
야, 근데 진짜 밑에 물을 해서 그런지 기름이 안 튄다?
아니, 목살이 아니야.
그치?
목살이라서 <laughs> 삼겹살하면 난리 나.
아니, 그래도 목살도 기름이 아예 없진 않은데.
야, 의자 김치랑 김치 안 샀다 우리.
어, 안 썼어.
우리 뭐 뭐 샀냐?
좀 이거 좀 찍고.
아, 이게 다 찍으면 안 된다니까, 장원아. 아, 이게 편집, 네 편집이 힘들다니까, 이거?
아,
너 이거 삼 초 안 써, 이 자식아.
자를까?
안 타, 안, 안 타, 안 타고 있어.
자를까?
그게 중요한 거야.
수증기가 너무 나오, 이게 물이 나오는 게 이게 밑에 물이 있어서 그런 거야. 위에 뚜껑을 보면은 이제 그게 훈, 훈제가 되는 거지.
아니, 문제가 되는 거야?
음. 음, 음,
아, 싸 먹어봐야 돼.
응?
싸 먹어봐야 돼. 쌈 줘?
아, 불 안 나. 대박이야.